무슨 일이든 할 때 중간이 아니라 세 번째 정도는 돼야 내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뭐 카카오 배정은 이제 많이 탄 사람들 몰아주잖아요. 그걸 세 번째, 아니면 내가 찍는 속도 있잖아요. 내가 빠르게 캐치해서 찍는 속도도 세 번째. 기사님들이 뭐 몇십 명이 있다고 했을 때 그 세 번째 안에는 들어가야 탈출이 되거든요. 콜을 탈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콜을. 뭐 아무 콜이나는 뭐 기다리면 탈 수는 있겠죠. 근데
Nag-smoke, nag-load, nag-coke, nag-choke, tapos nag-elevate. Malamang dope, nag-coke, nag-smoke kasi hindi ka na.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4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30일이고요. 현재 시간은 6시 41분이에요. 첫 번째 콜로 여기 위에 소통한우에서 춘포 더반폴에 가는 콜 잡았습니다. 여기 춘포는 삼내예요. 가까워요. 삼내 우석대까지 1km만 나오면 되기 때문에 삼내하고 가깝습니다. 대신 운행요금이 25,000원, 2만원이나 남죠. 운행시간은 한 15분? 17분? 도로가 그렇게 막히는 동네가 아닙니다. 가는 도로는. 그리고 삼내에서 운 좋게 뭐 바로 나올 수도 있고 시간이 좀 걸릴 수도 있고, 거긴 차라리 좀 일찍 콜이 있거든요. 그래서 잡았습니다. 카카오 등급 높이기를 제가 하고 있잖아요. 근데 좀 시간을 가지고 천천히 할 생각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카카오 콜이다 그러면 뭐 요금이 그렇게 좋지 않더라도 전에는 1km 이내만 거의 움직였는데 2, 3km까지도 잡을 수 있으면 카카오는 잡을 생각입니다. 물론 너무 심한 똥콜은 안 잡을 거고요. 아, 최소 갈만은 하다 하는 게 있으면 2, 3km라도 라이딩해서 카카오를 잡으면서 점수도 채우고 금액도 높일 생각이에요. 저한테 늘 좋은 조언을 해주시는 그 구독자님이 있어요. 멍멍이님이라고 대전에 사시는 분이, 그분이 하신 말씀이 있거든요. 점수가 아니라 매출하고 건수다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 말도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어차피 점수가 되면 매출하고 건수가 당연히 따라가는 거고, 그래서 저는, 그리고 장거리 타는 사람들한테는 장거리를 많이 밀어주잖아요. 그럼 그분들은 점수가 낮거든요. 우선 카카오는 뭐 최고 등급이 되겠다 이런 건 없지만 기본 중간 정도는 해야 되기 때문에 조금씩 매출을 많이 포기 안 하고 조금씩이라도 포기하면서라도 카카오 점수는 높여볼 생각입니다. 네, 현재 시간 7시 17분 콜 잡았습니다. 원래 탁송으로 팔복동에서 김제 가는 게 4만원 떴더라고요. 그러면 포 뛰고 차 뛰고 29,500원이 남길래 그거 가려고 잡았는데 전화를 안 받아요. 상황실도 안 받고 아무데도 안 받고 가고 취소하고 있는데 저 위에 1.5km 떨어진 시티장례문화원에서 업체콜로 3만원짜리 봉동 둔산리 가는 콜 잡았습니다. 뭐 이 시간 둔산리는 뭐 제가 좋아하죠. 나 운행 시간은 시내 관통하면 좆되니까 저쪽으로 산업도로 타서 삼내로 해서 삼봉으로 해서 그쪽으로 넘어가면 다행히 어마무시하게 걸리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콜 잡았고요. 둔산리 뭐 8시 빨리 도착하면 8시 전에 도착하겠네요. 도착하면 뭐 거기서 바로 막 따다다다다따땅을 치고 그러면 좋겠죠. 김제 가는 것도 좋았는데. 현재 시간 7시 56분 도착했습니다. 아까 뭐 삼내를 갔다가 어떻게 상림을 잡았냐면은 첫 번째 손님 나쁜 시키가 요금을 2만원으로 줄이면서 만성으로 틀었어요. 운행시간 만성은 좀 많이 걸리잖아요. 차 안 막히는 시간에는 2만원이면 개꿀이지만 차 막히는 시간에는 똥콜이거든요. 그래서 좀 짜증이 나 있는 상태에서 가다가 제가 카카오 등급 얘기 막 올린다 올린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저희 목표는 <clears throat> 뭐 진짜 등급 높으신 분들 막 1000건 넘게 막 카카오 원풀 이런 게 아니에요. 저는 세 번째 안에만 들고 싶은 겁니다. 세 번째 안에만. 그러니까 제가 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무슨 일이든 할 때 중간이 아니라 세 번째 정도는 돼야 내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어요. 뭐 카카오 배정은 이제 많이 탄 사람들 몰아주잖아요. 그걸 세 번째, 아니면 내가 찍는 속도 있잖아요. 내가 빠르게 캐치해서 찍는 속도도 세 번째. 기사님들이 뭐 몇십 명이 있다고 했을 때 그 세 번째 안에는 들어가야 탈출이 되거든요. 콜을 탈 수가 있어요. 내가 원하는 콜을. 뭐 아무 콜이나는 뭐 기다리면 탈 수는 있겠죠. 근데 내가 원하는 콜을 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등급에서 밀려나게 되면 그 시간이 넘겨버리면 1, 2, 3등이 다시 들어와요. 어느 판이든. 배달판도, 배달 일반 대행도 마찬가지거든요. 배달 일반 대행은 뭐 일절 없죠. 그 동선을 만들어야 되니까 도착지, 금액 이거 보고 찍는 거잖아요. 1, 2등이 다 찍어요. 찍어버리면 이제 3등은 기회가 오긴 옵니다. 근데 4등부터는 찍으려고 하면 다시 1, 2, 3등이 들어와서 다시 다 돌려요. 그러면은 그 뒤부터는 돈 수익이 줄어드는 거죠. 재미도 없고. 그래서 나름 그냥 제가 생각한 게 세 번째 안에는 들자. 카카오 등급도 뭐 이게 뭐 정확히 뭐 밝혀진 게 없죠. 근데 카카오 뜨는 것도 내가 세 번째 정도는 떠야 된다는 생각으로 기본은 맞추자고 생각을 해서 카카오 작업을 할 생각입니다. 나 둔산님 왔는데 콜이 없어요. 짜증나게. 시간 8시 11분 콜 잡았습니다. 50m 떨어진 골목집 즐겨찾기에서 삼봉 중흥 가는 콜 잡았어요. 신동 3만원도 있었고 삼봉 중흥은 2만원, 24,000원 대 16,000원. 익산을 갈까도 생각을 했는데 이 시간에는 어차피 삼봉 가도 좀 괜찮을 것 같아서 그냥 잡았습니다. 시간 8시 27분 도착했습니다. 업체 3개만 탔네요. 삼내에도 콜 있고 삼봉에만 현재 콜은 없네요. 공동 읍내도 콜 있고 다 있는데 뭐 달릴 만한 금액은 현재는 없습니다. 8시 54분 콜 잡았습니다. 여기 삼내에 있는 우미가에서 1.5km 떨어져 있어요. 예예.
네요.
네네.
도미간데요. 한 대 또 잡혔거든요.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예예예예.
네.
여기 우미가에서 그 아중리가요, 요금 2만원부터 콜이 없어서 계속 대기 탔어요. 근데 2만원은 아중리 가기 싫어가지고 28분 걸리거든요. 카카오 착한 요금은 23,000원 나오긴 해요. 근데 어차피 여기 삼봉에 기사님이 총 3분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개겼다가 25,000원도 안 잡고 그러다가 27,000원에 잡았어요. 21,600원 남죠. 시간 9시 27분 도착했어요. 콜은 4개나 있는데 갈 게 없어요. 제휴만 4개 있습니다. 시간 9시 40분 콜 잡았습니다. 여기 수궁 숯불갈비에서 송천동 가요. 요금은 티맵 오픈콜로 잡아서 2만원, 14,000원 남을 것 같아요. 이거 로지에서 먼저 안 떴기 때문에 수수료 25%짜리 같습니다. 14,000원 남는 거. 이게 좋은 콜이었어요. 그러니까 여기 아중리는 조금 거시기예요. 그러니까 카카오 손 안 댄 요금이 하나 걸리기만 하면 되는데, 손댄 요금 14,400원에 효천 가는 거 걸렸습니다. 그거 하나 받고, 카카오 순수콜은 뭐 저한테 보이진 않았습니다. 오늘 카카오 타야 되는데. 네, 현재 시간 10시 도착했습니다. 손님이 팁을 10,000원 줬어요. 와우. 시간 12시 25분 도착했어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 결제됩니다.
혁신에는 현재는 당연히 콜은 없고, 오늘 확실히 내일 쉬어가지고 불금 느낌은 나긴 합니다. 근데 이쪽에만 콜이 없어요. 이쪽에 콜이 있어야 되는데. 효자동, 서신동만 콜이 막 파바바바바방 터지긴 하네요. 근데 이쪽에는 현재는 없어요. 10시 45분 콜 잡았습니다. 여기 원조 부안집에서 아까 그 소양 가요. 그거 업체로 45,000원 떴었는데 내가 안 잡았거든요. 근데 카카오 맞춤가로 44,000원이 떴어요. 가고 그냥 잡았어요. 이게 소양 최고 쪽이라 근한 8km? 라이딩에서 나와야 돼요. 8, 9km. 겁내 무섭게. 근데 그냥 잡았습니다. 시간 11시 18분 도착했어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뭐 당연히 뭐 여긴 콜은 없죠. 저는 대신 제 LED가 있어요. LED 키고 소양 읍내 쪽으로 한 다음에 쪽 천변으로 해서 한 8km 나가면 아중이에요. 뭐 라이딩 한번 하죠. 뭐 한 시간에 이거 벌었다 생각하면 되죠 뭐. 시간 11시 41분 콜 잡았습니다. 업체로 잡았어요. 아, 푸단 나중에 킬걸. 여기 500m 떨어진 허면옥에서 혁신 들어갑니다. 요금은 25,000원, 2만원 남는 걸로 잡았어요.
새로운 경로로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원래 업체로 이 정도 금액 잘 안 뜨는데 길래 그냥 바로 잡았어요. 나이스하고. 시간 12시 10분 도착했습니다. 손님이 겁나게 싸달라고 해가지고 시내에서 막 140을 밟아봤어요. 처음 밟아봤어요. 근데 주차가 10분 걸렸어요. 왜 싸달라고 한 거야? 카메라 벌금 나오면 나한테 연락하겠다고 하는 것 같은데. 네, 현재 시간 12시 14분 콜 잡았어요. 와, 바로 잡았어요. 만성동 갔다가 서신동 갑니다. 또 25,000원 업체로 잡았어요. 오늘 업체 콜파티 합니다. 나 왜 그러지? 오늘 아다리 맞아요. 시간 12시 36분 도착했어요. 오늘 미쳤어요. 나 왜 잘 타지? 서신동 먹자 온 김에 카카오 비싼 거 하나 주면 사랑해요 할 것 같은데. 시간 1시 콜 잡았습니다. 서신동에서 중화산동 가는 거고 요금은 17,000원 카카오로 잡았어요. 이거 100점인지 10점인지 모르겠네요.
딱 1시. <laughs> 10점이면 조금 아쉬운데, 그래도 여기서 요금 손 안 댄 금액 운행시간 6분 찍혔고요. 중화산동 먹자로 가요. 시간 1시 10분 주차까지 하고 완료했습니다. 여기 신동아마트 먹자거든요. 현재는 콜은 업체 콜밖에 없어요. 확 마음에 드는 건 없어요. 오예, 카카오도 3개. 오늘 아다리가 조금 좋아요. 아다리가 나쁜 게 아닌 것 같습니다. 현재 시간 1시 20분 콜 잡았습니다. 여기 효자동에서 군산 가요. 업체로 잡았어요. 또 요금은 5만원. 근데 혁신 호수마을 들렸다 갑니다. 혁신 들렸다 가는 거고 요금은 5만원. 그 혁신 들린다고 만원이 추가된 금액이고요. 현재 시간 2시 10분. 여기서 저희 오늘 성패가 걸려요. 군산 미장동 도착했고요. 수송동으로 나갈 생각입니다. 여기서 탈출을 하고 콜을 타야 오늘 30을 찍는 거고, 여기서 그냥 고스란히 뒤져버리면 그냥 오늘 잘 탄 게 수포가 되는 거고. 네, 현재 시간 2시 23분 콜 잡았어요. 여기 수송동 오자마자 여기서 조촌동 가요. 요금은 17,000원, 13,600원 남는 콜이고요. 어차피 카카오 하나 타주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그냥 잡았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근데 서산 업체가 12만원 떴는데 그걸 놓쳤어요. 아씨. 그러니까 팝업 뜬 분이 잡은 것 같아요. 현재 시간 2시 39분, 조촌동이에요. 고민입니다. 그냥 뒤도 안 보고 수송동으로 다시 나갈지 아니면 조촌동에 있을지. 시간 3시 소룡동 콜 잡았어요. 근데 손님이 차를 못 찾아갖고 한참 동안 10분 전에 잡았는데 이제 겨우 차 찾았습니다. 근데 또 화장실 간다고 가가지고 또 안 와요. 요금은 19,000원, 운행시간 10분, 요금은 19,000원 카카오로 잡았습니다. 저는 그러면 소룡동 가서 나운동으로 넘어가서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 현재 시간 3시 23분 나운동까지 도착했어요. 여기서 외곽 하나 잡으면 집사람 부르기 딱 좋은데, 저는 그러면 콜 잡고 다시 나타나겠습니다. 한 3시 40분 익산 갑니다. 업체로 잡았고 요금은 3만원 업체로 잡았어요. 사장님 혹시 익산 영등동 대리 부르셨나요? 네. 익산 가서 다시 카메라 켤게요.